그 상대는
상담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백화점.
엘프의 힘 앞에서 동요하세요.
백화점, 맞아. 백화점도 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안 시끄러워요? 다행이네. 고맙습니다. 전사가요. 사람들이 전사를 되게 무시하는데 이게 위니 흑마를 되게 잘 잡고요. 힐 위니 흑마. 그 다음에 법사 상대로 내성이 있죠. 그러니까 비밀 법사 같은 덱 상대로 내성이 있고, 또 컨법이라고 하더라도 이 죽기제이나를 영능으로 다 이렇게 뚫어버리니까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덱인 것 같아요. 요즘 메타에. 방막은 지금 당장은 도움되는 게 아니니까 뒤로 빼겠습니다. 우와, 이거 두 개야? 아우, 얘들 미쳤네. 하나는 뭐야 그러면?
용건을
어우, 도란맨? 에휴, 미쳤는데 얘? 이거 그냥 미리 깨버릴게요.
날 길들여 보시겠다.
아, 근데 최악이긴 하다. 처음 당해봤어 이거. 그러니까 후공이기 때문에 가능한 패턴이긴 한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살았으면은 대박이었는데. 이게 기워 붙인 추격자 요거 살았으면 대박인데. 까비 아깝소. 방막으로 올리고 영능 치고 마격도 쓸 수 있어요. 그게 낫겠죠? 머니의 머릿속님 어서오세요. 이게 요즘 가장 핫한 덱이에요.
지금은 되게 잘 풀린 케이스였고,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솔직히 사기 핸드긴 했지. 죽은 척을 두 번 쓸 수 있었다는 거는, 네. 아, 이거 들어가나 보다.
날 길들여 보시겠다.
이제 얘까지 쓰네. 방금 전 만난 사람인가요? 아, 방금 전 만난 애구나. Thank you.
이 세계를 불태우고 잿더미만 남기리라.
네, 상대 실수했죠.
무릎을 꿇어라. 날 놓아주십시오.
때려 놓을게요. 안 때릴까도 생각했는데 그래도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가끔 미친 척하고 뭐 주문 파괴자라던가 아니면은 치명적인 사격을 쓰는 사람도 있어서 미리미리 없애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누굴 씁니까?
이거는 방금 전에 공격한 거는 취향입니다. 고를 수 있는 그런 판단이에요. 안 때려도 돼요. 때리는 게 꼭 정답은 아니야.
네 약점이 곧 너의 최후가 될 거다.
아우, 이제 난리 났는데요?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시간이 흘러간다.
밀 순 있어. 얘로 나오는 거는 못 막고 밀 순 있어요.
고통이 나를 부른다.
자, 자,
요런 식으로. 일단은 센스 있게 넘어갈 수 있는데 저 알이 좀 거슬리긴 하지.
아, 진짜 불알 터트려버려야 되는데. 알이 남아갖고. 정자왕이야, 정자왕. 일단 대응만큼은 예, 제가 깔끔하게 하고 있는 편이라 상대방도 지금 어쭈 이 새끼 봐라 요럴 수 있어요. 아직까지 상대방이 유리한 거 맞는데 지금 제가 생각보다 대응을 잘하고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좀 당황할 수 있을 것 같아. 거세술사.
결정해야 해요. 빨리. 용건을 말.
얘는 확실히 좀 되게 특이하긴 하다.
영영.
내가 알고 있는 리스트하고는 좀 다르네. 이 판단이 맞나? 아, 헷갈린다. 아, 이 판단이 맞았다고 한다. 대박이죠? 와, 이 필드를 이렇게 밀었네. 진짜 상대방은 이겼다라고 했을 텐데.
가장 중요한 물건 인내심.
여러분 유튜브 각이 바로 나왔는데요?
고통. 그래, 그래.
얘는 웬만하면 끊어주는 게 좋아. 이거 말고도 마지막으로 필살기가 하나 있는데 야수 소환하는 죽음의 메아리들이 있어가지고 그것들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미리 없애는 게 좋습니다.
시간이 흘러간다.
무릎을 꿇어라.
이게 좋을 것 같네. 명래 어서와. 여러분 혹시 저한테 인사 못 받으신 분들 계신가요? 김사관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돈없는 호박님 어서오세요. 팬더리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괜찮아요. 아직 할만합니다. <laughs> 고추가요? 여러분, 고추는요, 인사가 필요 없죠. 알아서 커집니다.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마지막 거는 소환하지 않을 거고요. 요렇게 두 개로 분배할게요.
피와 약탈. 특별한 갑옷, 강하고 반짝인다.
상대 진짜 열받을 거다. 아마 본인이 이겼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야. 초반 빌드가 완전 사기 빌드여가지고 이건 안 지겠지라는 마인드였을 텐데 제가 운도 좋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방심도 한번 했고요. 설마 이걸 밀겠어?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설마는 항상 일어나더라고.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가져간다. 전투 준비, 전투 준비.
8점이니까 뭐 살상명령 영능도 애초에 킬각이 안 나오고, 그러니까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무난하게 제가 이길 수 있는 판이죠. 리치형도 안 죽었고 나온 거 있겠다. 아, 얘가 아닐 텐데 어떡하나. 12점에 12, 14, 17점. 얘로 바꿔서 하면 끝나죠.
최후의 순간이다.
전투 준비.
대단하군요. 행복할.
와우. 이번 판은 유튜브 업데이트 예정? 좋습니다. 원래 사냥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전사 승률이 너무 좋아서, 네, 우리 전사가 패배하면 그때 덱을 바꿉시다.